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콤달콤한 미역냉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미역 이십 그램이고요. 오이, 홍고추, 청양고추, 마늘, 국간장, 깨, 설탕, 식초입니다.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미역은 넉넉하게 물을 넣어서 삼십 분 정도 불려주세요. 미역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깨끗하게 씻어서 물을 쭉 빼주고 미역을 양념을 먼저 해놔야 됩니다. 식초, 간장, 설탕, 마늘 조물조물 타가지고 좀 놔두셔야 돼요. 오이는 채 썰어주시고 고추는 총총 썰어주세요. 시원한 물을 넣어주세요.